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컴퓨터 일반 가틀지 강좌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프트웨어 공학 문제 이십일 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의 내부 구조나 알고리즘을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내부를 보지 않는다. 요구사항 명세서에 기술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기능을 토대로 실시하는 테스트. 우리가 화이트박스 테스트가 있고 블랙박스 테스트가 있다라는 거죠. 블랙박스. 화이트박스는 이제 어, 흰 종이처럼 생각을 해라. 그래서 안의 것이 비친다. 내부 구조를 보는 것이다 라는 거고, 블랙박스는 내부를 보지 않고 바깥에 것만 기능을 탐지하는 것이다 라고 그랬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에 있는 블랙박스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럼바우의 객체지향 분석 기법에서 상태 다이어그램을 사용해서 시스템 행위를 기술하는 모델링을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럼바우의 객체지향 분석 절차가 세 가지가 있죠. 객체 모델링, 다음에 동적 모델링, 다음에 기능 모델링 이렇게 있죠. 객체 모델링이다 라고 하면 여러 가지 객체들 간의 관계를 정의를 해서 객체도를 이용을 하는 거고, 동적 모델링이다 라는 것은 시간의 흐름에 따른 객체들 사이의 제어 흐름, 연산 순서, 상호작용 이런 것을 나타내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상태도라고도 한다. 상태 다이아그램을 이용을 한다. 기능 모델링은 어때요? 자료 흐름도를 이용을 한다라는 거죠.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상태 다이어그램을 이용하는 것은 어, 무슨 모델링에 해당이 되나요? 바로 동적 모델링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정답 일 번이 되겠군요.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시스템의 유지 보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일 번에 보면은 이제 이십삼 번입니다. 시스템의 유지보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유지보수다라는 것은 일 번 변경된 환경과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도록 소프트웨어를 변경시키는 것은 유지보수 활동에 속하죠. 자, 두 번째 보면 어, 뭐에 대한 설명이냐면 역공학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소프트웨어의 재공학을 보면은 어떻게 나누냐면 어, 분석하는 거, 그 다음에 재구성하는 거, 그 다음에 역공학이 있고 또 이식이 있고 이런 내용들이 있지만 여기서는 지금 역공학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역공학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기존 소프트웨어를 분석을 해가지고 예, 설계 정보를 재발견하거나 그걸 이용해서 이제 다시 만드는 것을 역공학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역공학을 통해서 시스템을 재구성해서 변경이 용이한 시스템을 만들거나 보다 나은 기능을 추가할 수가 있다. 이거는 이제 재공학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겠군요. 자, 삼 번에 유지보수에 대한 요청은 공식적인 절차를 밟아서 표준화된 방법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아, 네 번째, 소프트웨어 유지 과정에서 발생하는 결과물에 대한 계획, 개발, 운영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해가지고 시스템에 대한 형상을 만든다. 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소프트웨어 형상 관리라고 한다라는 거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소프트웨어 형상 관리에 대한 설명 중 거리가 먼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소프트웨어에서 일어나는 수정, 변경을 알아내고 제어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면서 이제 만들어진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하는 것이죠. 네, 두 번째 보면 소프트웨어 개발의 전체 비용을 줄이고 개발 과정의 여러 방해 요인이 최소화하도록 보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형상 관리를 위해서 구성된, 어, 팀을 우리는 얘가 책임 프로그래머 팀이라고 한다라고 그랬는데, 형상 관리와 팀 구성, 팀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이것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자, 형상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버전 제어 기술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네, 소프트웨어 재공학 활동 중에서 네, 소프트웨어 기능은, 기능은 변경하지 않는다. 소프트웨어를 형태에 맞게 수정하는 활동이다. 상대적으로 같은 추상적 수준에서 어떤 표현을 단지 다른 표현으로 예, 바꾸는 것이다. 이것에 관련된 게 무엇이냐? 바로 재구성이다라는 거죠. 안에 기능들은 다 되어 있으면서 파워 버튼이 여기 있었는데 파워 버튼이 이쪽 형태로 바꾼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재구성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를 해결하는 유지보수에 대한 기법은 뭐냐? 유지보수에 대한 종류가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 보면 일 번에 이제 수정 유지보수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적응 유지보수가 나왔고, 완전 유지보수가 나왔고, 예방 유지보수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졌는데요. 일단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수정 유지보수다라는 것은 어떤 걸 말을 하나요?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자, 검사 단계에서 발견하지 못한, 네, 못한 오류를 찾아서 수정하는 활동을 말을 하죠.
그래서 어, 고객의 이름이 네 자 이상이 될 경우에 인쇄 중 칸이 부족해 버린 거죠. 그래서 프린터가 작동을 중지하고 원본 프로그램도 멈춰버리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다. 네 자 이상의 이름을 가진 고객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은 항상 발생하지는 않겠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정답은 바로 일 번 수정 유지보수가 되겠습니다. 적응 유지보수다라는 것은 어떤 이제 적응한다, 환경에 관련된 거죠. 하드웨어, 운영체제 이런 거. 그 다음에 완전화 보수다라는 것은 현재 수행 중인 기능에 대한 수정, 새로운 기능을 이제 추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세탁기가 보면 세탁과 어, 헹굼만 있었는데 여기 나중에 여기다가 음, 탈수도 추가하는 거죠. 이런 방식을 말을 합니다. 예방 유지보수다. 미래의 유지보수를 용이하기 위해서 기능을, 예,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어, 소프트웨어를 이제 있는 소프트웨어를 변경하는 활동을 말을 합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소프트웨어 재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발견된 소프트웨어 일부분 또는 전체를 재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옳은 것은 무엇일까라는 건데요. 기계중심 언어는 예, 주격장치를 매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실행 속도를 최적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재사용이 음, 가장 뛰어난 프로그램 언어다. 그런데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기계중심 언어는 일단은 다른 컴퓨터하고 이제 어, 호환의 문제 그런 게 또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요. 네, 두 번째는 천구백구십 년대 클래스, 객체 등의 소프트웨어 요소는 어, 소프트웨어 재사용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어, 여기서 클래스다라고 있죠. 프로그램의 어떤 나누어진 덩어리를 클래스라고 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이 나눠져 있으면 재사용하기가 좋죠. 이것만 가져가다 쓰면 되니까. 그래서 옳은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십팔 번입니다. 재공학에 대한 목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재공학이다라는 것은 어, 기존에 있는 시스템을 새로운 요구에 맞도록 소프트웨어에 대한 성능도 향상시키고 보다 나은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명을 연장시킨다, 유지보수성을 향상시킨다, 기술을 향상시킨다. 단지 어, 비용을 연장시켜 비용을 증가시킨다. 그것에 대한 목적은 아닙니다.
자, 이십구 번입니다. 네, 케이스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케이스다라고 하면 뭐라 그랬죠? 네, 자동화 도구다라고 그랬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을 자동화한다. 그래서 생산성을 증대시킨다라는 거고, 자, 이 번에 보면 케이스는 소프트웨어 개발의 모든 단계에 걸쳐서 일관된 방법론을 지원을 한다. 다음에 어, 케이스를 사용함으로써 개발의 표준화를 가져올 수가 있죠. 자, 시스템 개발 속도를 빠르게 하지만 재사용성은 떨어진다. 케이스가 자동화 도구인데 뭐, 케이스가 하면은 뭐가 좋아지나요? 다시 사용할 수가 있죠. 재사용성을 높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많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케이스를 개발을 할 때 그게 계속 사용되고 사용되어야지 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네, 재사용성을 높입니다. 사 번입니다. 자, 삼십 번입니다. 정형 기술 검토에 대한 지침사항. 자, 검토를 한다 그거죠. 얘가 이제 문제가 없나 테스트를 한다라는 거죠. 의제를 제한합니다. 주어진 목적에 맞는 의제죠. 논쟁과 반박을 제한합니다. 문제 영역을 명확히 표현합니다. 참가자의 수는 제한을 해야 되겠죠. 몇 명만 하겠다라고 제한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소프트웨어 재사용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뭐 이 부분만 필요하다. 이걸 갖다가 쓰는 것을 우리는 재사용이다 라는 거죠. 왜 재사용을 할까요? 시간을, 개발 시간, 또 비용 이런 것들을 감소시킬 수가 있고 이미 이거는, 음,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으니까 실패가 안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패에 대한 위험을 줄여줄 수 있는 거고요. 자, 이거를 이렇게 쪼갠 게 갖다 쓰기가 좋을까요? 이렇게 통째로 있는 게 갖다 쓰기가 좋을까요? 잘게 쪼개진 게 더 갖다 쓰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재사용 부품의 크기가 작을수록 재사용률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도 있죠. 자, 삼십이 번입니다. 폭포수형 모델에서 제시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단계들 중 일부에 대한 설명입니다. 제시된 소프트웨어 개발 단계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하세요. 그랬습니다. 폭포수형이다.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다. 사용자의 요구가 명확할 때 쓰는 것이다. 라는 거죠. 뭘 제일 먼저 뭐 해야 되나요? 우리의 목적은 뭐죠? 사용자가 요구한 대로 네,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주는 게 목적이죠. 그러면 사용자가 뭘 요구하는지 요구사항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하나요? 전문적으로 이제 설계도를 그리게 되는 거죠. 네, 설계도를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이제 만들어야죠. 그래서 이제 만들어졌는지 적합하게 작동되는지 확인을 하고 문제점이 발생이 되면 이제 수정하거나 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는 게 맨 마지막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겠습니까? 바로 삼 번이 되겠군요. 네, 다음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피엠비오케이에서 제시하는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관리 영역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어, 음, 피엠비오케이다라는 것은 이제, 어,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관리 영역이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에는 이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게 되냐면, 어, 통합 관리, 자, 통합 관리가 있고 범위 관리가 있고 또 일정 관리가 있고, 예, 비용 관리, 그 다음에 품질 관리, 인적 자원 관리, 네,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케이션, 네, 커뮤니케이션 관리, 네, 그 다음에 위험 관리, 네, 그 다음에 이제 조달 관리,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통합관리다라고 한다면 프로젝트의 다양한 요소들이 적정하게 네, 조합되어서, 어, 조합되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가 되고요. 범위 관리다라는 것은 프로젝트에 필요한 모든 작업, 각 작업에 대한 필요한 절차에 대한 것이고, 일정 관리는 이제 주어진 기간 내에 프로젝트 완성을 하기 위한 절차고, 비용 관리는 이제 특정한 예산 내에서 성과 도출을 확실히 하기 위한 절차고, 품질 관리다라는 것은 어, 프로젝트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한 절차가 되는 거고, 인적 자원 관리다, 참여 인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가라는 거고, 커뮤니케이션이다, 적절한 의사소통이 필요한 것이고, 위험 관리다라는 것은 이제 프로젝트에 대한 위험을 파악하고 분석하고 그것에 대응하는 것이고, 네, 조달 관리다라는 것은, 어, 외부로부터에 대한 상품, 원자재, 서비스 이런 것들을 확보를 하고 계약을 하고 책임 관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틀리게 설명한 것은 바로 무엇인가요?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조달 관리다라는 것은 뭐죠? 네, 어, 외부로부터의 상품, 서비스를 이렇게 확보하고 관련 계약과 책임 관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입니다.
네, 삼십사 번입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지금 다형성, 네, 그 다음에 추상화, 네, 그 다음에 이제 상속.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다형성 이용할 수 있고, 추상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직접 생성할 수 없다가 되는 거고, 객체 간에는 메시지를 통해서 음, 명령어를 전달한다라는 거고, 상속이란 기존의 여러 클래스를 조합해서 새로운 클래스를 만드는 기법이다라고 그랬는데, 어, 상속이다라는 것은 부모 클래스로부터의 속성과 method를 물려받는 것을 말을 하죠. 네, 그래서 어, 틀리게 설명한 것은 바로 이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육 번입니다. 인터넷 서점에 대한 use case 다이아그램에서 회원 등록 use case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실명 확인 use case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 어, 이들의 관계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use case 다이어그램의 구성 요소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시스템 범위, 그 다음에 어, use case, 그 다음에 actor, 다음에 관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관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다라는 거죠. 관계에는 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일반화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확장 관계가 있고, 네, 포함 관계가 있고, 연관 관계, 이렇게 이제 또 나누어지게 되는 거죠. 일반화 관계다라는 것은 어, 유사한 use case 또는 actor를 모아가지고 어, 서로 연결시켜서 만든 것이고요. 확장이다라고 하면 확장 기능 use case, 확장 대상 use case 사이에서 형성되는 관계고, 포함이다라고 하면 하나의 use case가 다른 use case 실행을, 어, 실행을 전제로 한다라는 거죠. 이거 실행된 다음에 한다. 그런 전제로 할 때 형성되는 관계예요. 그래서 어, 문제에서 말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여기 있는 포함 관계가 되겠죠. 연관관계다라는 것은 use case와 actor 간의 상호작용이 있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자, 삼십칠 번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Agile 방법론의 하나다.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서가 문서화하는데 지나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모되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이 되었다. 의사소통, 단순, 피드백, 용기, 존중 다섯 가지 가치에 기초를 해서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네, 가장 빨리 전달하도록 하는 방법론이고 켄트 벡이 고안을 하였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것에 관련된 것은 바로 이 번에 있는 익스트림 네, 프로그래밍이 되겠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어, 최고의 가치를 빠르게 전달을 하자라는 개념이 되고요. 어, 일 번에 나와 있는 일 번에 이제 보면은 통합이다 하고 나와 있죠. 통합 프로세서다라는 것은 어떤 이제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서 만들어야 되는 산출물, 행동, 또 이, 이것을 수행해야 되는 개발자, 이런 것들을 정의한 방법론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삼 번에 보면 스크럼이다 라고 나와 있죠. 스크럼이다 라고 하면은 프로젝트를 관리하기 위한 상호 점진적 개발 방법론이고 agile 소프트웨어 공학 중에 하나가 됩니다. 스크럼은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를 위해서 고안되었지만 소프트웨어 유지보수 팀이나 일반적인 프로젝트, 프로그램 관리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개념이 되고요. 스크럼은 특정 언어나 방법론에 의존적이지 않고 개발 언어는 물론이고 객체지향 언어와도 관련이 없는 넓은 응용 범위의 개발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팔 번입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특징 중 상속 관계에서 상위 클래스에 정의된 method 호출에 대해서 각 하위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방법으로 응답할 수 있는 것, 고유한 방법으로 응답할 수 있는 것, 그럼 뭐예요? 바로 삼 번에 나와 있는 다형성이 되는 거죠. 자, 삼십구 번입니다. 네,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 모델 중 하나인 나선형 모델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나선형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폭포수형 모델과 원형 모델에 대한 장점을 개발한 것이다. 점증적인 개발을 진행하는 거죠. 점진적. 핵심적인 게 또 어디에 있는 거죠? 위험 분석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음, 대규모 네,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자, 사 번은 대규모 시스템에서는 적합하지 않다 그랬으니까 얘가 틀린 것이 되는 거죠. 객체지향 기법을 지원하지 않는 프로그램 언어는 그랬습니다. 자바, 파이썬, 씨샵은 객체지향 네, 관련된 언어이죠. 일 번에 나와 있는 이제 리스프, 다음에 이제 베이직, 에이피엘, 네, 스노볼. 자, 이거는 이제 모두 인터프리터 언어입니다. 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